홀로서기 이초야. 기대지 않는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만 팥꽃처럼 곧게 서는 작업일까요? 도요새처럼 날개에만 의지해야 합니까? 섬처럼 붙어서 살지 말아야 하나요? 머릿속 별처럼 혼자 견디는 일인가요? 아니면 협연 아닌 독주입니까? 마음조차 의지하지 않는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만 세상이 내버려 두려고 할 때는 매사 사람에게만 의존해 자기 존재를 확인하는 검은 넥타이처럼 누군가 붙잡고 싶을 때도 있었고 죽기를 각오하고 나팔꽃처럼 썩은 동아줄이라도 온몸으로 매달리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인생이 놓아버리려고 할 때는 그랬습니다. 그럴 때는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이건 아니다 싶어 홀로 서고 있는 나에게 기대고 의지하고 말았습니다. 자기 안에 모든 것을 사용하고 난 후 빈 껍데기만 남았다고, 이제 끝장났다고 할 때 그 절망의 끝에서 결국 마지막에 가서 끝내 몸통보다 큰 꽃을 피우고 휘어지거나 부러지지 않는 팥꽃의 힘을 생각하면서 무리지어 함께 창공을 날지만 누구도 내 날개를 대신해 줄 수 없다고 도요새가 날개를 활짝 펴보일 때, 세상의 중심에서 따로 떼어지고 자존감을 찾은 섬을 보았을 때, 복잡하고 불투명한 세상에서 빛을 발해 자기 위치를 지킨 별이 고독을 노래할 때, 나를 보았다. 꽃길마저도 누가 대신 걸어주지 않는다는 평범한 사실을 뒤늦게 알아차렸을 때, 혼자 설 때 자존감이 생긴다는 거를 생각 아닌 몸이 먼저 받아들일 때 혼자라는 게 두렵지도 쓸쓸하지도 않았다. 세상엔 기대고 의지할 것만 보이지만 모든 걸 혼자 하는 건 능사가 아니라는 걸 머리는 알고 있습니다만, 그러나 가슴은 스스로 넘어지고 스스로 일어서는 일이라고, 오뚜기처럼 똑바로 세우는 일이라고, 그것은 내가 나를 잘 다뤄 심금을 울리는 독주라고. 아, 그것은 나를 책임지는 거라고.